인간사에 좀 많은 것들의 조심성을, 의심 아닌 의심을 조금 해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기회가 아닌 유혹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천안의 해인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0년도 쥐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네. 네, 2020년도 경자년 쥐띠의 운세, 새로운 자리의 이동이라든가 변화라든가 뭐 사업하시는 분은 사업체 이동이라든가 이런 어떤 변동 수준이 상당히 많을 수 있는 일단 그런 띠로 잡히고요. 그 움직임이 들어갔을 경우 자세한 것보다는 좋다 싫다로 표현했을 때 좋다가 일단 보이고요. 사회 초년으로 들어가는 일단 25살 병자생 쥐띠 같은 경우에는 정착지를 좀 찾아야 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다소 작년에 정착지를 찾았다고 하겠지만은 아직까지는 부족함이 들어가고 올해 준비 과정에 내년 수전에 2021년도에 정착이 들어갈 것 같고요. 2월생, 8월생 같은 경우가 이제 조금 많은 어려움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인간사에 뭐 모진 풍파가 들어와 이별이 들어온다라든가 풋내기 사랑도 이제 끊어짐이 들어가면서 반복적인 인간 공부가 좀 많이 필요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들어올 것 같고요.
네.
3월과 9월생 같은 경우에는 활동이 많아진대요. 근데 그 뭐 생각지도 못한 어떤 횡액수가 들어와서 다치는 수전, 질병자가 들어올 수 있는 수준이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 이 말씀을 드리면서 툭 하고 일러주시는 게 이륜차래요. 자전거 뭐 아니면 오토바이 이런 거에 대한 좀 불안함이 있으니 조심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으실 것 같고요. 다음은 37살의 이제 갑자생인데요. 갑자생 같은 경우는 좀 고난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뭐 말 그대로 팔자 타령이 많이 들어가실 것 같은데 올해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몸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으실 거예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군다나 뭐 어떤 비뇨기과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큰 어떤 질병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항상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고, 컨디션 자체도 전과는 좀 다르게, 왜냐 작년부터 지쳐 있거든요. 2019년도부터 모진 풍파로 인해서 지쳐 있기 때문에 아마 그것들이 이제 터져 나와서 곪았다가 터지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5월하고 11월생 같은 경우 놓고 보면은 작년의 끝이 아직 끝나지가 않았다 그래요. 인간사도 마찬가지, 금전사도 마찬가지.
음,
뭐 기혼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별이라든가 이혼수가 조금 앞을 가릴 수 있는 부분, 머리 아픈 일들이 좀 일어날 수 있는 부분, 거기에 이제 관재라든가 시비 소송으로 인해서 휘말릴 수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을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더군다나 뭐 36 같은 경우 작년에 뭔가 시작을 했다 해도 마무리가 져지지가 않는 상황으로 좀 애를 먹을 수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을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6월과 12월생 같은 경우에는 집안으로 드는 우환자도 조금 많이 비춰져요. 뭐 상문이 들어올 수가 있다라든가 내가 크게 다친다든가 집안으로 어떤 환자의 발생이 들어갈 수가 있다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많이 우울하신 부분들, 이런 것들 정신적인 고통이라든가 심적인 변화에 대해서도 병을 얻으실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컨트롤 조절을 좀 많이 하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40하고도 9에 이제 임자생 쥐띠분들이죠. 자, 있는 자리에 대해서 무언가 새로운 개척을 하시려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것 같아요. 일단은 정리정돈이 조금 많이 필요하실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작년부터 무언가가 새롭게 시작은 됐다고 하겠지만 아직까지 무언가 획이 잡히는 부분은 없다라고 합니다. 2020년도 중반기가 들어가면서부터는 저질러 놓으신 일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기반을 잡아가는 해이기 때문에 기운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49 임자생 2월과 8월생들 같은 경우는 좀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작년에 이동자가 들어오면서 텃바람이 일어났다라든가 움직이지 말아야 될 자리로 움직임이 들어가면서부터의 뭐 집안으로도 불화, 아니면 밖으로 사업체라든가 영업체 아니면 직장으로도 좀 많은 불화들, 그리고 인간들이 앞을 서 있다. 쉽게 말하면은 망신과 방해살이 앞을 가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 내 에너지를 업 시킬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소 좀 불편함이 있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2월과 8월생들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고요. 3월과 9월생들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제 어떤 음식의 주당이라든가 상문에 노출이 많이 되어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지는 잔치집이라든가 아니면 상가집이라든가 이런 데는 조금 많이 피해 주시는 게 상당히 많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60하고도 하나의 경자생들, 61세의 경자생들 한갑 성주가 들어오는 형국이죠. 나머지 이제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10년치, 15년치에 대한 성주운이 들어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많은 일들이 많은 교차가 들어가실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특히 이제 2월과 8월생들 같은 경우 놓고 보면은 이제 인간의 반란, 나의 방해가 들어온 거나 내 가진 거를 뺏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의심 아닌 의심을 조금 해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기회가 아닌 유혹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3월과 9월생 같은 경우는 이제 다소 안정을 찾아야 되는데 이제 몸으로 좀 많이 지병이라든가 질병수, 배꼽 밑으로 들어가는 지병, 대장이라든가 췌장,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자궁 쪽으로 미리미리 이거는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일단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지금까지 2020년도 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네.
다음 시간에는 더 신선한 콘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